네. 안녕하십니까, 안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식상한 공약보다는 가슴에 와닿는 이야기, 그리고 사람 냄새가 나는 우리 박순자 후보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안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제 지역구 주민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4.15 총선에서 미래통합당 기호 2번 후보로 출마한 박순자입니다.
예, 그동안 많은 공약을 내세우셨는데요. 저는 가장 궁금한 게 우리 유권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신안산선, 아마 이걸 추진하기 위해서 한때 그 야당 정가가 시끄러울 만큼 굉장한 떠들썩한 일도 있었죠.
네.
예, 지금 많은 분들이 유권자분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고요. 하지만 신안산선의 유치, 누가 뭐래도 자타가 공인한 우리 박순자 후보님의 공이 컸다고 다들 알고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만 간략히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신안산선 복선전철은 2007년도부터 유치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2010년도에 재선으로, 2008년도에 재선으로 당선되어서 이명박 정부 때 우리 제가 속한 정당의 최고위원이 되어서 2010년도 정종환 국토부 장관이 계시고 박재완 기획재정부 부총리가 있을 때 예산을 확보해서 4조 5천억 정도의 규모의 신안산선 복선 전철을 국가 100% 재정사업으로 확정 고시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2013년도 착공을 하려고 계획을 정부와 했었는데, 제가 2010년도에 그렇게 유치를 하고 예산까지 확보 예결위원회에서 하면서도 2012년도 총선에서 제가 삼선 고지를 넘지 못하고 512표로 낙선을 하게 되면서부터 우리 시민들의 숙원 사업인 신안산선이, 그리고 서남부권 1300만 주민들의 숙원 사업인 신안산선 복선 전철이 중단되다시피 해서 거의 4년은 중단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산이 확보가 국가 재정이 허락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국가 재정 50% 그리고 민자 유치 50% 위험 부담형 사업으로 결정이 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2016년도 약 4년 전 제가 삼선 국회의원으로 우리 안산 시민 주민들께서 국회로 다시 당선시켜 주어서 그 힘을 신안산선의 당선자 신분으로부터 뛰기 시작했습니다. 국무총리를 거의 10차례 이상 만나고 또 국토부 장관 그리고 심지어는 실국장까지도 만나서 이 신안산선 문제를 바로 진행이 되어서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
예, 예.
그래서 드디어 작년 2019년 9월 9일 신안산선 복선 전철이 15개 정거장입니다. 15개 정거장이 우리 안산에서 여의도역까지인데요. 안산역에서 국회의원이 이제 박순자가 주도했고 나머지 14개 노선은 소위 말하면 지금의 여당, 민주당 국회의원이 14명입니다. 그래서 이게 한 노선마다 한 번씩 쓰는 15개 환승 정거장이고 시간은 안산 중앙역에서 여의도역까지 25분대입니다. 그러니 이것이 얼마나 우리 시민들에게 기다리는 희소식이었고 서남부권 1300만 주민에게도 희소식이었겠습니까? 저는 그 신안산선을 착공을 이뤄내기 위해서 임기 2년에 국토교통위원장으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당에 속한 정당의 원내대표이었던 나경원 의원이 제게 양보를 1년을 했으니, 그러니까 작년 7월 달입니다. 재작년 7월에 당선이 되어서 양보를 하라고 그럽니다. 저는 신안산선에 한참 이 모든 열정을 바치고 신안산선 착공을 위해서 걸림돌을 대고 있는 법, 제도 개선을 모두 입법 활동을 다시 개정을 하고 정부 부처를 찾아다니고 이 노력을 피땀 흘리면서 밤늦도록 뛰어다니는데, 그래서 제가 우리 원내대표에게 이거는 당신이 있었을 때 국회직 국토교통위원장을 선출한 것도 아니고 전 원내대표가 있었던 건데 내가 당을 위해서 양보를 1년만 하고 1년을 다른 분에게 줬으면 좋겠지만 나는 삼선에 출마할 때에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약속한 것이 있다.
예. 네.
신안산선은 반드시 박순자가 삼선의 힘으로 당선시켜 주시면 착공을 하겠다라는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는 내가 나와 우리 지역 주민들 간의 약속이고 이건 신뢰의 문제고 정치인의 자세이기 때문에 제가 이 약속을 지키는 것이 우리 정당에 결국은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러니 나는 이것을 2년 임기를 채우든지 아니면 안산의 신안산선 복선 전철이 착공이 되면은 그 다음에 내가 양보를 당을 위해서 다른 분에게 하겠다라고 전했는데 계속해서 저를 당장 7월 20일 내로 제가 2년 전 2018년도 7월 17일 날 당선이 되었습니다. 임기가 2년이니까. 그러니까 작년에 1년 때에 2019년 7월 17일 날 7월 20일까지 3일 여유를 주고 사표를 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도저히 생각해도 우리 주민들과의 약속이 더 중요하다. 당이다 보니까 이제 공천까지도 바로 뒤에 공천이 오래 있었으니까 말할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때 제 마음은 내가 만약에 공천을 이제 올해죠. 내년에 받는들 삼선으로 당선시켜 주시면 신안산선 14년간이나 표류했고 미뤄졌던 이 우리 안산을 가치를 높여줄 안산을 발전시킬 이 국토교통위원장 자리에서 해결하지 못하면 사선으로 당선시켜달라. 그때 다시 또 신안산선을 착공하겠다는 것은 정치인으로서 어렵다. 이래서 제가 계속 거부를 하면서 신안산선은 2019년 9월 9일 착공을 하고 그의 대가로 저는 우리 당으로부터 징계 6개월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민들과 주민들이 제게 정말 격려를 해주셨어요.
사선 의원에 이제 입성을 하시면 가장 먼저 뭘 하시고 싶으십니까?
이번 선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선거다. 우리나라의 명운을 결정지을 수 있는 그런 선택의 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저와 같은 생각에 동의하시는 국민들이 많으실 줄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굉장히 지금 어렵습니다. 경제도 어렵고 또 안보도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습니다. 또한 외교도 전 세계에서 존경받는 국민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정말 쳐다보지 않는 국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또 우리 자영업자나 뒷골목 상권, 소위 말하는 먹고 사는 문제, 민생 문제도 참으로 절규에 가까운 고통들을 호소하는 모습을 뵙고 있습니다. 저 역시 참으로 마음이 아프고 책임감을 느낍니다. 또한 중국 우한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자영업자들은 거의 문을 닫을 지경이고 근로자들은 사회적 거리를 지금은 두기를 하고 있지만 직장도 재택근무로 가고, 이래서 우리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거나 혹은 희망적이거나 또 우리 아이들에게 희망적인 미래를 얘기할 수 있는 것이 그 어느 곳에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4.15 국회의원 선거에서 반드시 국민 여러분들께서, 특히 제 지역구 안산 단원을 주민 여러분들께서 정말 안산을 위해서 여태까지 일해온 국민을 위하고 우리 주민을 위해서 일을 하려고 출마한 국회의원을 선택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자신을 지지하는 세력에 의해서 다른 지역구를 도전했다가 그게 원활히 되지 않으니까 바로 낙하산으로 찍기로 해서 내려온, 그야말로 안산에서 주거한 지 산 지가 한 달도 넘지 않은 후보를 선택하느냐, 이런 중요한 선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우리 대표 회장님께서 어떤 일을 사선이 되면 그야말로 국회 여성으로서 어머니의 마음, 또 아내의 마음, 또 엄마의 마음, 어떻게 우리 지역 숙원사업을 해결할 거냐라고 주셨는데 저는 할 일이 무척 많습니다. 그동안에 해온 일은 우리 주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우리 안산의 지도를 바꿔놨습니다. 우리 중앙동 주공 아파트 1, 2단지 지금 새로운 친환경 명품 아파트로 만들어서 고층으로 지금 밤 되면은 불이 반짝거릴 때, 그리고 초지 시민시장 앞에 아파트들이 두산 메트로 등 아파트들이 또 고층으로 불이 반짝일 때, 제가 처음 아파트를 공공주택을 재건축을 시작하고 주민들과 눈물로 이것을 시작할 때는 4층 연립에 녹슨 비가 떨어지는 바가지를 놓고 지하실에서 이불과 솟아오르는 물과 같이 잠을 이루던 할머니, 우리의 어머니들이 생각나고 우리의 아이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런 곳을 8년 동안 입법을 하고 또 노력을 하고 그 당시 도지사였던 김문수 도지사와 함께 8년간 노력을 해서 전국 최초의 상종향 재건축을 마침내 이뤄내서 오늘날 이렇게 명품 아파트, 친환경 아파트를 만들어서 집다운 집에서 우리가 살 수 있게 되도록 한 저의 또 일이 연속해서 안산이 더 가치가 오르는 그런 문화적인 주거 공간으로 만들어야 되겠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안산은 반월시화 공장이 있습니다. 국가산업단지입니다. 12,000여 개 이상의 공장이 있는데요. 주로 제조업체입니다. 그리고 일하는 근로자들은 우리 젊은이들이 아니라 대학교를 전공 있게 졸업한 젊은이들이 아니라 바로 외국인 근로자들, 각 나라에서 나라와 나라 간의 송출, 바로 산업연수생 혹은 일자리 때문에 비자를 택해서 온 그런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공장의 사장님들을 만나면 고인의 허덕거리십니다. 사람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우리의 젊은이들이 갈 일자리는 없습니다. 전공에 맞는 일자리가 있는 반월 시화공단 국가산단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재선일 때도 노력했습니다. 구조 고도화를 만들어서 노후된 반월 시화공단을 전국의 국가산단을 약 1조나 MB정부 때 투자하게 해서 우리 반월시화공단도 구조 고도화 대상에 들어가게 해서 신경을 써서 근로자, 노동자들에게 쾌적한 근로 환경을 만들어주고 또 공단까지 들어가려면 우리 안산역, 원곡동 안산역에서부터 교통체증이 있는데요. 그 교통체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국무총리를 두 차례나 그 현장에 내려오게 해서 교통 문제를 해결했고요. 그것은 원래 지방자치단체에서 해야 될 예산이고 재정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특교비를 가지고 국가 재정으로 반월시와 공단에 들어가는 도로에 대한 신경을 썼고 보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작년 2월 달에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 반월시와 산단은 더 이상 피혁, 도금 이렇게 제조, 전통 제조 산업으로 자동차 부품에 머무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새로운 최첨단 부품 클러스터 센터는 지금 만들어져 있고 지금 운영이 되고 있지만 우리 젊은이들에게 정말 일자리 넘치는 안산으로 만들려면은 여기에 새로운 이제 IT 산업 그리고 중견기업, 대기업이 MTB가 조성되고 있는 곳에 새롭게 유치를 해서 마음 놓고 전공에 맞게끔 일자리를 찾을 수 있는 반월 시와 국가산업단지를 만들려고 합니다. 즉 국가산업 스마트 산단의 선도 산단으로 선정을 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1,600억 원 이상, 약 1,600억 원 정도 되는데 그것이 전국에 2개 산단이 선정되었는데 우리 반월시와 산단이 함께 선정이 되는 쾌거를 작년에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제가 사선이 당선되면은 4월 15일 이후부터 당선자 입장에서 부지런히 차곡차곡 생겨서 노동자들에게는 쾌적한 환경의 근로 환경, 우리 또 기업인에게는 중소기업 천국 제도와 그리고 중소기업의 규제가 완화되어서 어디든지 생산을 해서 수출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물동량과 또 여러 가지 제도 개선을 해주는 중소기업 천국의 또 공단, 그리고 또 우리 가장들에게는 일자리를 찾을 수 있고 당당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반월시와 공단을 만들어야 될 책임도 있고요. 그런 일을 또 하고 싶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아이들이 안산에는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는 전국의 학습 이 성취도, 학습 시험 결과를 보면은 성적을 보면은 거의 상위권입니다.
예.
전국 253개 시군구 중에서. 그래서 고등학교 문제 그리고 대학 문제, 아이들의 전문성 문제에 대해서는 교육이 살아있는 도시로 쾌적하게 만들고, 제가 작년에 또 예산을 경기도 이재정 교육감과 또 유은혜 교육부 장관과 사회부총리하고 약속한 4개의 초등학교 강당을 예산을 약 190억 원을 확보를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 둘 요즘 공기 문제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고생을 하는데요. 그래서 아이들을 위해서 실내에서 마음 놓고 운동도 하고 또 여러 가지 호연지기도 키우고 또 신나게 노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줄 것이고요. 무엇보다도 안산의 초지 역사, 그리고 신안산선이 들어오면은 이 호수 역사에 명품 백화점을 들어오게 해서 이제 25분 때도 교통이 되지만 이제는 명품 백화점을 서울로 나가지 않아도 강남에 굳이 가시지 않아도 안산서 정말 격조 높은 쇼핑을 할 수 있는 백화점을 유치를 할 거고요. 그리고 문화 공간에서 우리 어린아이들의 전문적인 키즈랜드 같은 그런 곳을 만들어서 문화가 살아있고 또 상권이 살아있고 우리 주택 집집마다의 그런 보이지 않는 이 자존심이 살아있고 또 안산 발전의 가치가 유형 무형의 가치가 살아있는 그야말로 역동성이 넘치는 또 미래의 희망이 넘치는 안산 만들기에 온 힘을 쏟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예. 자, 유권자 여러분의 안녕을 기원하면서 코로나19 잘 넘기시라고 그리고 꼭 한 표 주시라는 당부의 말씀 들어보면서 오늘 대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안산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단원을 지역구 주민 여러분, 요즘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우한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정말 어려우시죠. 정말 저도 선거운동을 제대로 죄송스러워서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선거운동 대신 가끔 조금의 마음이라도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 지역 다니면서 방역활동을 해왔습니다. 저는 제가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사선에 당선이 된다면 그 힘을 온전히 모두 우리 안산 지역 주민들께 바치겠노라고 공약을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려서 대표적인 것만 말씀드렸지만 제 가슴과 제 머리에는 40년 동안 우리 지역에 살고 여러분들과 함께 부닥치면서 눈물을 흘리고 웃음을 웃고 우리의 미래를 가슴 크게 이야기하던 순간순간들이 저 박순자는 한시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선거기간, 이제 공식 선거기간 4월 2일부터 4월 14일까지, 그리고 4월 15일이 투표일입니다. 약 2주간, 단 1시간도 자지 않고 2주간은 온전히 주민 여러분들을 만나고 여러분들에게 저 박순자가 정말 지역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일꾼이다라는 약속과 모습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열정과 또 저의 마음을 알아주셔서 귀중하고 소중한 선택, 투표를 4월 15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